어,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내가 길을 지나가는데요. 오른쪽에 어떤 집이 있어요. 어, 그 밖에요. 반건조 생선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내를 들여다봐요. 그런데 어, 거기를 봤을 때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곳은 어, 현실에선 그런 일이 없는데요. 꿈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데 어, 그곳은 옛날에 식당이었는데 지금은 식당을 접은 가정집입니다. 어, 계속 나는 앞으로 가요. 어, 내가 어떤 바다, 바다 앞에 멈춰섰습니다. 예, 해변가는 아니고요. 어, 세면으로 된 둔덕 아래 바닷물이 잔뜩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바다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그리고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큰 물고기도 많고. 어, 근데요, 그, 어, 내 팔 밑으로요, 큰 물고기가 내 팔이 이제 양쪽, 양쪽 두 군데에서 큰 물고기가 튀어져 나갑니다. 그 바닷속으로 빠져요. 예. 한번 그렇게 하고 나서 바다를 보자니, 어, 물고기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 보자니 아주 큰 물고기가 입을 벌려서 큰 물고기를 삼켜요. 어, 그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입이 얼마나 큰지. 그런데 어, 마치 물고기를 보충하듯이 아, 내 양팔 밑에서 다시 물고기가, 큰 물고기가 어, 나갑니다. 그 바닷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난 또 들여다봤어요. 어떤 일이 벌어지나. 범고래가요. 그 등이 검고 배가 하얀 범고래가 아주 큰데요. 아주 세게 달려요. 바닷속에서. 그러더니 입을 벌려서 아까처럼 그 큰 물고기보다 더 커요. 그 고래는. 그리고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른 어, 도망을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너무 큽니다. 그리고 아주 포악스러워요. 어, 그래서 내가 어, 내가 텔레파시로 물고기, 큰 물고기 두 마리를 다시 어, 내 쪽으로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다에서 두 마리가 튀어 올라와서요. 나보다 앞서서 그 아까 그 집 쪽으로, 그 집 마당으로 들어갑니다. 예. 어, 나는 저기 땅바닥에 앉아 있었는데요. 어, 일어나서 뛰지 않고 어, 앉아서 그 내가 꿈을 꾸고 있는 누워있는 자세로 그렇게 이동을 해요. 예, 간신히 그 대문 문턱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다 잠그지 않고 대문을 어떻게 되나 이제 보려고 옛날 대문 나무 빗살로 이렇게 딱 가로, 가로막는데요. 어, 두 개, 나무 빗살 두 개만 이렇게 딱 막고 밖에가 사람 하나 보일 정도로 이제 공간이 터져 있습니다. 내가 밖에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남겨놨어요. 그런데 아까 그 집, 집주인 아저씨가 나오더니요. 내 앞에서 문단속을 하는데요. 무슨 하얀색 말뚝과 그 판자로 그걸 다 가려버렸어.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예. 엄청 꼼꼼하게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뿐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지금 뭔가 위험을 감지하고 있어요. 예. 어, 잠깐만. 그 꿈 이전에인가? 무슨 꿈이었는데, 내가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사가 내 머리를, 어, 해줬는데요. 내 머리에서, 어, 이물질이 툭 떨어집니다. 그것은 이제 피스, 헤어피스예요. 어, 색깔은, 어, 애쉬, 어, 옐로우, 어, 옐로우는 아니고 옐로우 톤에, 아니 그 명도는 옐로우 톤인데 그 약간의 어, 약간의 그 붉은 색이 이제 있는, 어, 붉다고 해서 그 붉은 색이 아니고 아무튼 내가 색깔을 잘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어, 그게 툭 떨어졌어요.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어, 네, 나를 등지고 서 있어요. 그리고 뭘 열심히 하십니다. 설교를 하는지. 그 내가 머리에서 그게 툭 떨어져서 아, 이런 이물질이 내 머리에 있었구나. 아, 그러면서 이제 로션이 로션이 또 어디서 나왔는지 뭔가 병에서 나온 로션은 아닌데 어, 내가 로션이 아깝다고 생각해서요. 그거를 잔뜩 이렇게 비벼갖고 그게 약간 뭉쳐있는데 머리에도 바르고 어, 망사 스타킹, 하얀색 스타킹을 신고 있더라고. 거기도 바르고 막 난리를 쳐요. 예. 아, 전 목사가 보기 전에 빨리 해치우자 막 그런 심산이에요. 그 다음에 대통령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찬송을 하기 시작해요. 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어, 그 찬송을 막 하기 시작하는데 노래는 잘 못해도 아주 구성지더라고. 노래를 아주 잘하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감동을 먹었습니다. 온 국민이 감동을 먹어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찬송하는 소리에 온 백성들이, 우리 한국 국민들이 감동을 먹는 그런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마치겠습니다.